금방이다.
X바에 대한 설명은 원래 정규분포 0에서 4제곱인데 얘에서 크기가 n이 9 어떻게 바뀔까?
그러면 n 0 3분의 2 제곱 되겠죠.
왜?
16, 아니요. 3분의 4 제곱 되겠네요.
그 다음에 y바는 원래 3,2의 제곱인데 여기서 n이 16이래.
3,2분의 1.
그 다음에 어떤 경계의 크다니까 얘는 오른쪽 부분이지. 그 다음에 얘는 어떤 경계의 왼쪽 부분이잖아. 둘이가 같으려 그러면 얘들에 대한 z값은 어때야 될까?
근데 이게 하나는 왼쪽, 오른쪽 보고 있고 하나 왼쪽 보고 있어서 이게 마치 이게 평행 곡선이 있으면은 하나는 이게 근데 둘 다 평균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A로 만들어지는 어떤 z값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그 바로 대칭되게
여기서 만들어지는 값을 Z1이라고 하면 Z1의 왼쪽 부분과 여기서 만들어지는 Z값을 Z2라고 하면 Z2의 오른쪽 부분이 같으려면 얘 둘은 어떤 관계에 있어야 돼?
네, 그렇게 했어요. 마이너스 그냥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니까 둘을 더하게 되면,
네, 절대값 같고 부호가 반대인 0이 되겠죠. 이런.
그러면 여기서 각각의 Z1, Z2, 뭐 여기를 Z1 했으니까 얘 먼저 해볼까?
네,
Z1은
2a 플러스 3이요. 아, 2a 마이너스 6이요.
A에서 3을 빼고
2를 곱해요.
1 곱하거나 2분의 1 나누거나 얘랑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저쪽에서는 아까 구해놨는데
1 빼기 0이겠지.
네, 1 빼기 0이고 거기에다가 밑, 아, 이거 그때 3분의 1하고 잘못 구해서 3분의 4죠.
평균 0이니까 3분의 4.
하면은 4분의 3이 되네요.
그러면 정리하면 2A
2a 마이너스 6이요.
더하기
4분의 3이요.
구했는데 이대로 2분의 3이라고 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2A는 6 빼기 4분의 3 얼마?
2, 4, 64, 4분의 21이요.
4분의 21?
네. A는 8분의 21.